바울의 삶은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한 삶이었고 또 아름다운 삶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참 자랑스러워 하실 만한 그런 삶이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을 만한 그런 훌륭한 삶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의 삶은 결코 평탄한 삶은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평생 여러 가지 많은 삶의 문제에 직면해 있었고 그런 것들이 그에게 고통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육체적인 고통도 많이 있었지만 어쩌면 그에게 있어서 가장 힘들고 어렵게 만든 문제는 사람들 때문에 생긴 문제였습니다. 바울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바울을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바울처럼 순수하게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하고 충성, 충성하는 사람이 어디 있나, 그렇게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 어디 있는가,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럼 모두가 다 바울을 지지하고 바울을 따르고 그럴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가 가지고 있는 그 훌륭한 점, 그의 장점, 그런 걸 보지 아니하고 그에게 있는 약점들, 그런 것들을 공격했습니다. 아마 오늘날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종합적으로 봐서 그 사람 그만하면 참 괜찮고 훌륭한 사람인데 사람들은 그의 훌륭한 점을 칭찬하기보다는 그의 약점을 들추어내고 그걸 부각시키면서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 사이에도 그런 것 같아요. 그만하면 참 훌륭한 남편인데 뭐 그렇게 불만족해가지고 어, 마음에 불편함이 있어요. 아내도 마찬가지. 참 예쁘고 마음도 착하고 그만하면 참 훌륭한 아내인데 근데 만족할 줄을 몰라요. 남이 칭찬하면요, 한번 살아봐, 한 달만 살아봐, 그런 소리 나오나 <laughs> 이렇게 그래요. 가까이 있다 보면은 장점보다는 약점이 자꾸 드러나거든요. 그리고 그 약점을 부각시키니까 그만하면 괜찮은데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갈등이 일어나는 겁니다. 아마 예수님이 와서 일을 하셔도 다 좋아하지 않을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그랬거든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 정말 대단한 분이라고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이 있었지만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은 사람들을 미혹시키는 사람이라고, 저 사람은 질서를 무너뜨리는 사람이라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된다고 막 그렇게 반대했던 사람들, 진짜 예수님이 누군지를 잘 몰라본 거죠.
그래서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가 볼 때 그만하면 괜찮은데 그러면 좋은 점을 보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러는 게 지혜롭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나중에 가서 후회하지 말고. 빌립보의 교회 일치를 위협하는 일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외부적인 위협이었고 하나는 내부적인 의견 충돌이었습니다. 외부적인 것은 거짓 교사들의 위협이었어요. 빌립보서 삼 장 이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세 가지 삼가라는 게 있어요. 개들, 행악하는 자들, 몸을 상해하는 자들. 그런데 한마디로 말하면은 그 당시에 복음을 위협하는 율법주의자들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 유대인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비난하면서 교회를 위협했어요. 밖에서 교회를 자꾸 공격하고 교회를 힘들게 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그런 외부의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교회 안에 내부적인 의견 충돌이었죠. 사람들이 사는 곳에는 어디나 이런 갈등과 충돌이 있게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다 성격도 다르고 일하는 방식도 다르고 관점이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충돌은 일어나게 돼 있어요. 세상만 아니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어떻게든지 이 사람들이 좀 충돌을 피하고 어떻게든지 서로 연합하면서 일치 단결해서 협력하기를 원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빌립보서 일 장에서 말씀 나눈 대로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렇게 말씀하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이 뭐냐? 그럴 때 첫 번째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서로 협력하는 거다. 한 마음 한 뜻으로 협력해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죠. 일치는 마음이 문제지 억지로 붙여놓는다고 하나가 되는 건 아니에요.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았는데 억지로 같은 유니폼을 맞춰 놓는다 그래서 유니폼을 맞춰 입었다 그래서 하나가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바울은 일 절 이 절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그랬어요.
교회 생활하다 보면은 어떤 성도가 조금 잘못 가는 것 같이 보여질 때가 있어요. 저 사람 저러면 안 되는데. 그러다가 에이, 뭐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내버려 두지 뭐. 괜히 간섭해봤자 소용없지. 그래서 참으려고 그랬는데 자꾸만 또 마음이 불편해. 그래도 저 사람한테 뭔가 일러줘야지. 그런 마음 때문에 그래서 권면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어떤 성도에게 어려운 문제가 생겨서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고통 속에 있고 그러면은 아, 내가 저 사람 좀 위로를 해줘야 되겠다, 격려 좀 해줘야 되겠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이제 도움을 줘야 되겠다고 하는 책임감을 가지고 다가가게 되죠. 아주 자연스러운 거고 교회는 공동체니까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내가 그 사람을 돕는 마음으로 권면이나 위로를 하려고 했는데 결과는 내가 예상했던 거하고는 전혀 다르게 그런 반응이 나오는 때가 있어요. 나를 오해한 거죠. 누가 너더러 그런 충고하라고 그랬어? 너나 잘하세요. 그런 반응이. 어떤 경우에는 나는 그 사람 위로한다고 한 말이었는데 그 사람 자존심을 건드려서 나 당신 같은 사람의 위로 필요 없어. 그게 위로하는 거야? 뭐 이렇게 나오면 당황스럽기 짝이 없죠. 아니, 나는 내 마음은 그런 거 아니었는데 근데 당신이 은근히 날 지금 무시하고 있는 것 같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보니까 권면하고 위로하고 뭐 교제하고 또 긍휼이나 자비가 있는 거 다 좋은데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라 그랬어요. 정말 그 사람하고 나하고 마음이 하나 되지 않고는 잘못 권면이나 위로가 상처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규칙을 정하거나 뭐 위협을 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과 마음이 하나가 돼야 되는 거예요. 다 좋은 일 하자고 하는 것 아닙니까? 위로하고 격려하고 권면하고 다 좋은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게 내 중심으로 하다 보면은 상대방에게는 상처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좋은 일을 하려고 할 때도 한 번쯤 입장을 바꿔놓고 먼저 생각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혹시나 저 사람이 자존심 상하지는 않을까? 내가 이렇게 도움을 주려고 했는데 저 사람에게 기분 나쁘지 않을까? 좋은 일이라고 해도 내 중심으로 하다 보면은 문제가 발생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일이 반복되면 관계는 깨지고 교회는 시끄러워지고.
부부 사이에도 좋은 뜻으로 했는데 오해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이런 예가 어떨지 모르겠어요. 남편이, 믿지 않는 남편이 고집을 피우면서 교회를 안 나와요. 그 남편을 위해서 전도해 보려고 기도를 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했는데 놀랍게 기도의 응답으로 남편이 언제부턴가 교회를 나오게 됐습니다. 얼마나 고마운지, 얼마나 기쁜지. 그래서 남편을 즐겁게 해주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제 오붓하게 둘이서 여행을 좀 하게 됐습니다. 고마운 마음에. 저녁이 돼서 보름달이 떴는데 아내가 잠시 산책을 하고 싶었어요. 남편이 샤워하고 있는 동안에 이 사람은 밖을 좀 이렇게 돌다가 문득 자기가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서 내가 좀 더 기도가 필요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고 가까운 나무 아래에 앉아서 남편을 위해 열심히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쯤 기도를 했을까 고개를 들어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난 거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경우에는 막 기도한다고 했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막 기도에 빠져가지고 너무 깊이 기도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기도하는 경우도 있죠. 그런 경우도 있습니까? 이 아내가 혼자 생각했대요. 하, 나는 참 현모양처인가 봐. 남편을 이렇게 사랑하고 남편을 위해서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도 이렇게 많이 하고 기도로 내주해 주니 내 남편은 정말 복받은 사람인가야. 아, 스스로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리고 이제 불이 나게 호텔로 갔는데 남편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나가지고 도대체 뭐 하러 온 거야? 어디 간 거야? 오지도 않고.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승질 나가지고 혼자 차 몰고 집으로 가버렸대요. 얼마나 양쪽에서 착각입니까? 그럴 수 있다는 거죠. 나는 남편을 위해서 한다고 했는데 남편이 누가 나더러 그렇게 해달래? 나한테 같이 있어줘야지. 어디 나가가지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 누가 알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나는 좋은 아내라고 생각한다면 착각도 참 뜻이 선할 때 내 중심으로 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내 중심으로만 하면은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다른 사람의 입장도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먼저는 그리스도 중심으로, 그 다음에는 상대방 중심으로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서로 의견이 다를 때 나의 순수하고 나의 선한 뜻만 자꾸 집중하기가 쉬워요. 내가 경험해 보니까 또 나의 전문적인 경험으로 보고 또 지식으로 보고 그렇게 볼 때 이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얘기를 하는데 저쪽에서 뭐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경험도 없고 뭐 전문적인 지식도 없고 그런 사람이 자꾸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고집을 피우네요. 화가 막 머리끝까지 나는 거예요. 지가 알긴 뭘 한다 그래. 이렇게 하는 게 옳은 거야. 그리고 막 주장하는데 자꾸 고집을 피우네. 저 사람이 뭐 알고 그러는 게 아니고 내가 하니까 무조건 나를 반대하는 거야. 나한테 딴지 걸고 있어. 그래? 한번 그렇게 해봐. 근데 고집 피워. 끝까지 이렇게 안 하면 안 해! 막 이렇게 이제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다 사실은 뭐 나 좋으라고 하는 겁니까? 교회 좋으라고 하는 거지. 주님 위해서 하는 거지. 내 개인 일이라면 나 이렇게 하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막 고집을 피우는데 여러분 아시나요? 일을 그렇게 꼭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 되는 거. 일 조금 천천히 가도 되고 좀 늦게 해도 돼요. 물론 어떤 거는 요때 요렇게 안 하면 안 되는 일이 있어요. 그런 때 이제 갈등은 더 많이 일어나죠. 근데 지나고 보니까 이래도 괜찮았고 저래도 괜찮은 일들도 있다고요. 그런데 그때 나는 이렇게 안 하면 안 되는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갈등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선한 뜻을 가졌냐? 내가 권면하고 위로하려고 그랬냐? 그러면 다른 사람과 같은 마음으로 선한 방법으로 해라. 내 생각이 옳으니까 저 사람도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독선처럼 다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게 없어요. 근데 나는 내 입장에서 생각하니까 자꾸 그 몰입하면은 이 방법이 옳거든. 그래서 자꾸 내 마음으로 내 중심으로 하니까 문제가 일어나요. 연합하는 마음으로 해야 돼요. 어, 어떤 경우에는 그 의견이 예, 틀린 것보다도 마음이 틀렸어. 그러면 마음이 하나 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야 된다. 이렇게 바울 사도가 권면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느 개인의 교회가 아니고 주님의 교회이고 우리 공동체의 교회잖아요.
우리가 조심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이 장 삼 절을 보실까요? 시작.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여기 다툼이라고 하는 거는 경쟁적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의 일을 하는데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더 많이 해야지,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오래 해왔어, 내가 한 일이 더 많아, 내가 더 일찍 와서 했다고, 뭐 이렇게 남하고 비교하고 경쟁하고 그렇게 하면은 다툼이 일어나요. 허영으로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헛된 영광을 구하는 거죠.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은 기쁨이 될지를 생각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해야 되는데 자꾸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사람들에게 내가 인기를 얻으려고 그러고 그런 이기적인 마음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게 복잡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허영 때문에 하면은요, 일 열심히 잘 해놓고 결국 교회에 덕이 되지 않고 시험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성 어거스틴에게 물었습니다. 기독교의 최고의 첫째 가는 덕이 뭡니까? 첫째는 겸손이다 그랬어요. 둘째는 뭡니까? 둘째도 겸손이다. 셋째는 뭡니까? 셋째도 겸손이다 그랬다 그래요. 여러분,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듯이 믿음이 자라날수록 신앙의 연조가 깊어질수록 내가 기도 생활 더 많이 하고 성경에 대한 지식도 많아지고 그럴수록 더 겸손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반대가 되기가 쉬워요. 내가 지식이 많아지고 경험이 많아지고 봉사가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은 그래도 내가 낫지, 지가 우리 교회 온 지 얼마나 됐다고 그래, 알긴 뭘 안다고 그래. 그래서 은근히 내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더 높게 생각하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남을 무시하게 되고 배운 것도 없는 게 까불어, 네가 뭘 했다고 그래, 이런 그런 자세가 우리 마음에 자리 잡기 시작하면은 그게 이제 교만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스스로 교만한 줄을 잘 몰라요. 그런데 이 교만이야말로 공동체를 깨뜨리게 됩니다. 우리는 자기 부족을 알고 또 다른 사람의 장점을 알고, 그 사람이 이런 면에서 참 괜찮아, 좋은 사람이야, 인정해 줄 수 있어야 된다.
다툼의 원인은 이기심이고 이기심의 뿌리에는 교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교만을 버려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미워하신다고 그랬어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그랬습니다. 교만한 사람에게는 기쁨이 없어요. 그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는 자꾸 자기 자랑을 해요. 이것도 내가 했고 저것도 내가 했고 했죠. 맞아요. 그런데 그 자랑만 안 하면은 참 좋은데 다 자꾸 자기를 내세우거든. 자기 없으면 안 되는 줄 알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그 사람에게 해가 됩니다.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을 칭찬하게 해줘야 되는데 내가 나를 자꾸 칭찬해. 왜? 남이 몰라주는 것 같으니까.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 자기 공로를 내세우지 않습니다. 다 주님의 은혜예요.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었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열정을 주셨고 그런 믿음을 주셨고 그런 여건과 환경을 주셨으니까 했지. 주님의 은혜 없이 내가 그냥 할 수 있겠나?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겸손한 사람은 자신을 그리스도께 종으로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인격과 소유를 사용합니다. 그리스도인의 눈은 자, 자기 자신에게서 돌려서 다른 사람의 요구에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상대방을 얕보거나 무시해서는 다툼만 일으키게 됩니다. 오히려 그 사람을 존중해 주라. 존중하는 마음이 없으면 권면도 위로도 효과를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사 절의 말씀을 보실까요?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랬어요. 기본적으로는 우선 자기 일을 잘 돌봐야 돼요. 자기 책임도 안 하면서 남의 일에 간섭하는 사람은 네 일이나 잘해, 그렇게 돼요. 내 일을 잘 해야 돼요. 내 책임을 잘 감당해야 돼요. 그런데 내 할 일 다 했다고 그걸로 끝난 거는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봐야 된다 하는 거죠. 남의 일을 간섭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 사람과 잘 협력하고 도와줘야 된다 이거죠. 근데 어떤 사람은 도와준다 그러면은 필요 없다 그래요. 내 할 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 그래요. 사실 자기 일을 자기가 책임지려고 하는 거는 좋은 태도일 수 있지만, 그러나 주님의 일은 다른 사람과 함께 하려고 해야지 혼자서만 하려고 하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물론 혼자 해야 될 일이 있지요. 그건 혼자 해야 돼요. 그러나 사실은 함께 해서 더 좋을 일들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말이 있잖아요. 아니, 백지장 내 혼자 못 들어요? 그런데 맞들면 나은 거예요. 혼자 할 수 있지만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하는 게 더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 이렇게 할 때 혹시 같이 할래요? 함께 하자고 그러는 거고, 누가 뭐 하고 있으면 혹시 내가 좀 도와줄까요? 그래서 같이 하는 거죠.
그게 교회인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서로 상대방을 존중하고 협력하고 한 마음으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 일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남의 일까지 돌아보면서 이런 소식이 들려오기를 원했어요. 왜 이런 얘기 할까요? 빌립보 교회가 그렇게 안 했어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자기 개인이 남들에게 막 핍박을 받고 어려움 당하고 이런 거는 내가 견딜 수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기뻐하기로 선택하고 작정하고 할 수 있는데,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서로 다투면서 하나가 되지 못하니까 그게 늘 마음에 꺼름직하고 그것 때문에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너희들 그러지 말고 서로 사랑으로 협력하고 서로 겸손하게 도와주면서 그런 소식이 나한테 들려온다면 그게 참 나한테 기쁠 것 같아. 그래서 너희들이 이렇게 한다는 얘기를 좀 들려오면 좋겠어. 그래서 나의 기쁨을 좀 충만하게 해다오. 이렇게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거죠. 매우 겸손한 태도로 사랑을 담은 말로 권면하면서 바울의 말을 귀담아 듣고 그들이 서로 한 마음으로 협력하고 존중함으로 연합해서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저는 목회 경험이 쌓여갈수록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어떤 일의 성과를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서로 성도들끼리 사랑하면서 존중하면서 연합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구나. 왜냐하면 뭔가 일을 성과를 냈는데 막 다투고 해가지고 상처뿐이 남는 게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조금 늦게 가는 것 같지만 서로 연합하고 하나가 될 때에 더 빨리 갈 수 있는 시너지 효과가 나게 되는 거거든요. 아무리 의도가 좋아도 그 마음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면 실패하기가 쉽고, 순수한 마음으로 시작했어도 방법이 미숙하면 실수를 저지르기가 쉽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딱 준비하면서 우선 첫째로 제 마음속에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 참 감사해요. 왜냐하면은 이 설교를 하게 될 때 우리 교회가 지금 평안하지 않다면 이 설교하기가 제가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도들 가운데 어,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구나 이러고 삐딱해지면 이 소리 하기가 참 어려워요. 그런데 그렇지 않으니까, 특별히 오해할 사람들이 별로 없으니까 내가 이 설교하기가 편해요. 그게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을 평소에 이렇게 해둬야 나중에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이거 기억하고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그걸 깨닫게 되죠.
그래서 제가 감사했고, 그 다음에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보자, 그런 말씀을 생각하면서 제 마음속에, 아, 내 마음속에 우리 성도들이 우리 교회 담임 목사가 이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뭘지를 제가 생각하고, 아, 우리 교인들이 목사가 이러면 좋겠다 하는 거를 제 마음속에 떠오르는 대로 내가 그런 목사가 되도록 노력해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반대로 생각해야죠. 내가 이 교회 담임 목사라면 교인들이 어떻게 하는 거를 보면은 좋아할까, 이런 생각을 여러분이 해보고, 아, 담임 목사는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참 좋아할 거야, 이렇게 생각되면 그것만 골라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거보다 더 근본적인 거는 주님이 나를 보실 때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게 좋아할까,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하는 걸 기뻐하실까, 그걸 좀 이렇게 주님의 눈치를 좀 보고, 아, 주님이 이렇게 하는 거는 싫어하실 것 같아, 그럼 그런 거 하지 말고 주님이 이렇게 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러면 그거를 골라서 하는 거죠. 주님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실 것 같아요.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목양교회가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성도들도 교회를 행복하게 할 뿐만 아니라 저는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하면 좋겠어요. 남편도 아내도 저만 하면 참, 내가 복받았지, 어떻게 저런 여자를 내 아내로 하나님이 주셨나, 감사합니다, 그래야 되고요. 아내들도 아유, 알고 보니까 내 남편 같은 사람이 없어, 너무 귀한 사람을 하나님이 내게 주셔서 하나님 감사해요, 그래야지. 반대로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의 마음, 나의 마음이 기쁘게 하라. 이 바울 사도의 이 권면을 여러분이 잘 듣고, 그리고 이번 한 주간 정말 서로 연합하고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이렇게 서로 섬기는 귀한 삶을 살아서 우리 모두가 함께 기쁜 그런 삶을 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